서구의 대형 체육시설 송도스포츠센터가 내일부터 운영을 잠정 중단하게 됐습니다. 1,000명이 넘는 회원들이 갑작스럽게 휴관 통보를 받았고 센터 강사들은 일할 곳이 없어지게 된 상황인데요. 알고 보니 시설 지원 예산을 둘러싼 구청과 구의회의 갈등이 그 원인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기관끼리 신경전에 애꿎은 주민들만 피해를 보게 된 겁니다. 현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송도 해수욕장 한가운데 자리 잡은 송도 스포츠센터. 이용객 1,200명이 넘는 대규모 체육시설입니다. 그런데 지난주 회원들 앞으로 문자 메시지가 발송됐습니다. 스포츠센터 문을 닫겠다는 것. 이미 다음 달 등록까지 다 받아놓고 휴관 일주일 전에 일방적으로 문자 통보를 한 겁니다.
많이 당황스럽죠. 다른데 신청할 수도 없고 너무나 막막한 거예요. 그런데 하루만 안 하면 저희들 몸이 몹시 아파요.
스포츠센터에서 일하는 강사들은 휴관 소식을 정식으로 듣지도 못했습니다. 당장 내일부터 일할 곳이 없어지는 상황입니다.
저희한테는 따로 뭐 말씀하신 거 없어요. 갑자기 이제 일자리를 잃은 거니까 일단 다들 별 계획이 없고 이대로 있는.
구청으로부터 연간 3, 4억 원의 지원금까지 받는 시설이 왜 갑자기 문을 닫게 된 걸까? 시설을 위탁 운영 중인 법인은 재정 문제를 들고 있습니다. 구의회가 지원 예산을 삭감해 시설을 운영할 돈이 없다는 겁니다.
요새 제일 가기 바쁜 게 나왔어요.
서구의회는 예산을 삭감할 이유가 충분했다는 입장입니다. 세금이 투입되는데 센터가 회계를 불투명하게 처리하고 초과 근무수당을 과도하게 신청하는 등 방만하게 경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.
구청의 예산도 세금이고 주민들이 내는 회비도 어쨌든 세금이나 마찬가지잖아요. 투명하게 회계를 공개하고 집행을 하고 그거는 위탁법인의 당연한.
더 큰 문제는 중간에 낀 지자체입니다. 주민 불편이 없도록 양측 입장을 조율하거나 중재에 나서야 할 서구청이 두 기관 간의 신경전을 지켜만 보고 있습니다. 주민들의 불편을 볼모로 의회로부터 예산을 따내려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
센터 관장이 너무 독단적으로 하고 주민들 불만도 많고 이러니까 그 센터장님 교체를 하는 것을 볼모로 삼아가지고 예산 삭감한 상황도 있고 예.
스포츠센터 운영 법인 측이 구의회에 대한 반박문을 게재하면서 양측의 대립이 이어지는 가운데 서구청은 시설을 계속 운영할 수 있도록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란 입장을 내놨습니다. MBC 뉴스 현주호입니다.